오늘부터는 본격적인 데이터 수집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크롤링을 하기 앞서서 사전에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인코딩, 웹의 동작 방식, HTML, 그리고 CSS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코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한글이 포함된 엑셀이나 CSV 파일을 불러올 때 혹은 한글로 된 데이터를 크롤링하면 오류가 뜨거나 읽을 수 없는 문자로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는 한글 인코딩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며, 이러한 현상을 흔히 인코딩이 깨졌다라고 표현합니다. 인코딩이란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를 컴퓨터가 사용하는 0과 1로 변환하는 과정을 말하며, 이와 반대로 컴퓨터가 사용하는 언어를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로 바꾸는 것을 decoding이라고 합니다. 인코딩에 대한 전문적인 내용은 저희 수업의 범위를 넘어가고, 크롤링을 위해서는 한글을 인코딩하는 데 쓰이는 EUCKR, CP949, UTF-8 정도만 이해해도 충분합니다. 만일 quant라는 단어를 인코딩한다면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quant과 t라는 문자 자체에 해당하는 코드를 부여하고 이를 나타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니면 이를 구성하는 모음과 자음을 나누어서 기역, 우, 어, 니은, 트, 으 각각에 해당하는 코드를 부여하고 이를 조합할 수도 있겠죠. 전자와 같이 완성된 문자 자체로 나타내는 방법을 완성형, 후자와 같이 각 자모로 나타내는 방법을 조합형이라고 합니다. 한글 인코딩 중 완성형으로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EUCKR입니다. EUCKR은 현대 한글에서 많이 쓰이는 문자 2350개의 번호를 붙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2350개의 문자로 모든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 표현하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고자 마이크로소프트가 도입한 방법이 CP949입니다. CP949는 11,720개의 한글 문자에 번호를 붙인 방법으로 기존 EUCKR보다 나타낼 수 있는 한글의 개수가 훨씬 많겠죠? 윈도우의 경우에는 기본 인코딩이 CP949로 되어 있습니다. 조합형의 대표적인 방법인 UTF-8은 모음과 자음 각각의 코드를 부여하고 이를 조합해서 한글을 나타냅니다. 조합형은 한글뿐 아니라 다양한 언어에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전 세계 웹페이지의 대부분이 UTF-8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림이 웹페이지에서 사용되는 인코딩 비율로서 UTF-8이 97.6%, 즉 대부분의 웹페이지가 UTF-8을 이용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크롤링은 웹사이트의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웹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클라이언트란 여러분의 데스크탑이나 휴대폰과 같은 장치 혹은 크롬이나 파이어폭스와 같은 소프트웨어를 의미합니다. 서버는 웹사이트와 앱을 저장하는 컴퓨터를 의미하고요.
클라이언트가 특정 정보를 요구하는 과정을 요청이라고 하며 서버가 해당 정보를 제공하는 과정을 응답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둘 사이의 정보를 주고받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를 연결하는 공간이 바로 인터넷입니다. 또한 건물에도 고유의 주소가 있는 것처럼 각 서버에도 고유의 주소가 있는데 이것이 인터넷 주소 혹은 URL입니다. 그런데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여러분이 각기 다른 방법으로 데이터를 요청한다면 서버는 해당 요청을 알아듣지 못하겠죠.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규정된 약속이나 표준에 맞춰서 데이터를 요청해야 됩니다. 이러한 약속을 HTTP라고 합니다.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요청의 목적이나 종류를 알리는 방법을 HTTP 요청 방식이라고 합니다. HTTP 요청 방식은 크게 get, post, put, delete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지만 크롤링에서는 get과 post 방식 두 개만 대부분 사용되므로 이것만 아셔도 충분합니다. Get 방식과 post 방식의 차이 및 크롤링 방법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할 건데, get은 특정 정보 조회, post는 새로운 정보 등록 정도만 일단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하다 보면 한 번쯤 이 페이지를 볼 수 있는 권한이 없음 HTTP 오류 403 혹은 페이지를 찾을 수 없음 HTTP 오류 404 라는 오류를 보신 적이 있죠. 여기서 403과 404 라는 숫자는 클라이언트의 요청에 대한 서버의 응답 상태를 나타내는 HTTP 상태 코드입니다. HTTP 상태 코드는 100번대부터 500번대까지 있으며 성공적으로 응답을 받을 시에는 200번 코드를 받습니다. 각 코드에 대한 내용은 HTTP 상태 코드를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확인할 수 있으며 크롤링을 하다가 오류가 발생할 시 해당 코드를 통해서 어떤 부분에서 오류가 발생했는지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를 통해서 코드를 수정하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HTML과 CSS에 대해 알아볼게요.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디자인이라는 개념이 필요하지 않겠죠. 하지만 응답받은 정보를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확인하려면 보기 편한 방식으로 바꿔야 될 필요가 있는데 웹페이지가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웹페이지의 제목, 단락, 목록 등 레이아웃을 잡아주는 데 쓰이는 대표적인 markup 언어가 HTML입니다. HTML을 통해 잡혀진 뼈대에다가 글자의 색상이나 폰트, 배경색, 배치 등 화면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CSS입니다. 근데 우리 수업의 목적은 웹페이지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HTML과 CSS에 대해 너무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크롤링하고자 하는 데이터가 웹페이지의 어떤 태그 내에 위치하고 있는지, 어떻게 크롤링하면 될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HTML과 CSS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HTML과 CSS 실습은 여기 w3school.com에서 하실 수 있거든요. 왼쪽 부분에 HTML이나 CSS를 입력하고 run을 누르면 해당하는 페이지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HTML은 크게 메타 데이터를 나타내는 여기 head라는 부분과 본문을 나타내는 여기 body라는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ead 부분의 타이틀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페이지 위에서 이런 제목을 나타내는 부분이 있고 body는 여기 화면에 보이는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HTML 코드는 기본적으로 태그와 속성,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롤링한 데이터에서 특정 태그의 데이터만을 찾는 방법, 특정 속성의 데이터만을 찾는 방법, 뽑은 자료에서 내용만을 찾는 방법 등 원하는 값을 찾는 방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태그와 속성에 대해서 자세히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림이 HTML 요소에 해당하는데 먼저 맨 왼쪽에 꺽쇠로 감싸져 있는 부분을 태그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는 태그가 있으면 반드시 이를 닫는 태그, 맨 오른쪽에 슬래시로 되어 있는 부분이 쌍으로 있어야 됩니다. 속성은 해당 태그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으로서 여기서 align은 정렬을 어떻게 하라 라는 뜻이고 이 속성 뒤에는 속성 값이 따라와야 됩니다. 센터니까 정렬을 가운데로 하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내용은 우리가 페이지에서 눈으로 보는 텍스트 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HTML은 뭔가 p 태그이고 가운데로 정렬하고 홈페이지에서는 퀀트 투자라는 내용이 나타나게 되겠죠. 이제 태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H 태그는 폰트의 크기를 나타내고 P 태그는 문단을 나타내는 태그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입력하시고 run을 누르면은 이렇게 화면에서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H 태그의 숫자가 작을수록 텍스트의 크기는 커집니다. 여기서 숫자 1의 크기가 제일 크죠. 그 다음 숫자 2는 좀 더 작아지고 숫자 3은 더 작아지고 그리고 숫자는 1에서부터 6까지 지원이 됩니다. 또한 p 태그를 사용하면 각각의 문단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p 태그, quant 포트폴리오, 닫는 태그를 하니까 여기가 뭔가 하나의 문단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새로운 문단을 만들어서 by henry라는 또 다른 문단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리스트를 나타낼 때는 ul 태그와 ol 태그가 사용됩니다. ul과 ol 태그는 리스트, 즉 글머리 기호를 만들 때 사용되는데요. ul은 순서가 없는 리스트, 즉 unordered list를 만들고 ol은 순서가 있는 리스트, ordered list를 만듭니다.
여기 보시면 먼저 h2 태그를 통해서 뭔가 글씨를 입력했죠. 그 다음에 ul, ul 태그를 통해서 글머리 기호를 만든다 라고 선언을 해주고 내부에 li 태그를 통해서 이거 각각이 뭔가 하나의 글머리 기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점이 찍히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리스트들이 만들어지는데 ul이니까 unordered list, 즉 순서가 없이 이렇게 점이 찍히게 되는 겁니다. 반면에 이 부분은 ol 태그를 통해서 ordered list, 즉 순서가 있는 리스트를 만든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 li를 통해서 각각 리스트를 생성해 주니까 1, 2, 3, 4 이런 식으로 순서가 있는 리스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테이블 태그는 표를 만드는 태그거든요. 먼저 테이블 그리고 끝나는 테이블을 통해서 이 부분이 뭔가 표를 만든다 라는 거고, tr 태그는 각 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뭔가 하나의 행이 되겠죠. 그리고 각 셀의 구분은 th 혹은 td를 통해서 구분하는데 th는 테이블의 제목 부분, 그러니까 굵게 표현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하나의 행이고 th를 통해서 제목 부분이 이렇게 진하게 표현이 됐죠. 그리고 다음 tr 태그를 보면은 td는 그냥 일반적인 테이블 내용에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1, 2, 3 이라는 값이 나타나고 여기는 또 새로운 행 ABC, 여기는 또 새로운 행 소문자 ABC로 나타납니다. A 태그와 이미지 태그는 다른 태그와는 다르게 혼자 쓰이기보다는 속성과 결합해서 사용됩니다. A 태그는 href 속성과 결합해서 다른 페이지에 링크를 걸 수 있고, 이미지 태그는 src 속성과 결합해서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먼저 h 태그와 p 태그를 통해서 뭔가 글자를 나타내고 여기 a 태그 그리고 href 속성을 입력하면은 링크를 걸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속성 값에다가 우리가 링크를 걸고 싶은 주소를 입력하고 여기 Henry's Quantopia는 내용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내용 부분이 화면에 보이고 여기 링크가 걸리는데 이 링크 주소가 우리가 속성 값에 입력한 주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클릭해서 링크를 열어보면 해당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지 태그는 그림을 불러오는 건데 그림을 불러오려면 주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src라는 속성을 입력하고 속성 값으로 그림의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 그림을 한번 입력해보면 요런 그림이 있거든요. 파이썬 그림인데 이제 그거를 불러오겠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width는 가로 길이, height는 세로 길이에 해당하거든요. 만약에 이 부분을 400으로 하고 run을 눌러보면 크기가 좀 더 커지게 되기도 하죠.
div 태그는 화면의 전체적인 틀 혹은 레이아웃을 만들 때 주로 사용하는 태그입니다. 단독으로 사용될 수도 있으며 꾸밈을 담당하는 스타일 속성과 결합되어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지금 div 태그 3개를 통해서 총 3개의 레이아웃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 스타일 속성에 이렇게 속성 값을 입력할 수도 있거든요. background color를 black으로 하고 컬러를 white로 해라 라고 입력을 하니까 해당 레이아웃은 그거에 맞게 배경색과 글자색이 입력되죠. 그리고 다음 레이아웃에서는 background color를 yellow로 하고 글자색을 red로 하라고 했으니까 그거에 맞게 레이아웃이 지정되고, 마지막 레이아웃에서는 background color를 파란색으로 글자색을 회색으로 하라고 하니까 또 그거에 맞게 레이아웃의 스타일이 적용됩니다. CSS는 앞서 설명했듯이 웹페이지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head 태그에다가 CSS 효과를 입력하면 본문의 모든 해당 태그에 CSS 효과가 적용됩니다. 이처럼 웹페이지를 꾸미기 위해 특정 요소에 접근하는 것을 selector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head의 스타일에 여러 CSS 효과가 정의되었거든요. 먼저 body 부분에 background color를 powder blue로 하라 라고 했죠. 그러니까 body 부분의 전체 배경 색깔이 powder blue로 바뀌게 되었죠. 그리고 h4 태그는 컬러를 blue로 하라고 선언했죠. 그래서 여기 h4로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스타일이 적용돼서 색깔이 blue로 되고 나머지 p 태그들은 그냥 까만색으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앞에 예제에서 클래스 속성을 이용하면 특정 이름을 가진 클래스에 동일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selector를 클래스에 적용할 때는 클래스 이름 앞에다가 점을 붙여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제로 language라는 클래스명에는 배경 색깔을 토마토, 글자색을 white, padding 같은 경우는 여백을 의미하거든요. 여백을 10으로 줘라 라고 했고 DESC 클래스에는 background color를 모카신, 컬러를 black, padding을 10으로 줘라 라고 했죠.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은 여기 div 태그를 통해서 레이아웃을 만드는데 h2 태그 그리고 클래스를 language로 선언했죠. 그런 다음 파이썬이라고 입력하면 여기 클래스가 language니까 앞서 language 클래스에 뭔가 우리가 스타일을 만들었죠. background color를 tomato, 컬러를 white로 했으니까 그거에 맞는 스타일이 이렇게 적용되는 거고, 그 다음 줄에는 DESC라는 클래스를 선언했으니까 그거에 맞는 스타일이 또 적용돼서 이렇게 배경색과 글자색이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SQL 있는 부분은 우리가 아무런 클래스명도 입력하지 않았죠. 그래서 스타일이 적용이 되지 않는 거고, 마지막에는 다시 language와 DESC 클래스명을 입력했으니까 각각 클래스에 해당하는 스타일이 적용됩니다.
ID도 클래스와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HTML 내에서 클래스는 여러 개가 정의될 수 있는 반면 ID는 단 하나만 쓰기를 권장합니다. Selector를 ID에 적용할 때는 이렇게 ID 명 앞에 샵을 붙여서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페이지에서 한 번만 사용된다는 점을 제외하면은 클래스와 사용 방법이 거의 동일하거든요. myHeader라는 id에다가 background color를 light blue, 컬러를 black, 패딩을 주고 text align, 즉 가운데 정렬을 해주겠다 라고 선언을 해준 다음에 body 부분을 보면 h1 태그의 id를 myHeader로 했죠. 그러니까 myHeader id에 적용된 스타일이 적용되게 되는 겁니다.